안녕하세요. 주부의 리뷰입니다. 영상을 보거나 음악을 듣는 등 블루투스 이어폰 많이 쓰실 텐데요. 하지만 이어폰의 장시간 사용 시 불편함이나 운동이나 야외에서 분실 위험도 있다는 이유로 헤드셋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노이즈 캔슬링, 편안한 착용감 그리고 가성비까지 좋은 헤드셋 다섯 가지 소개해드릴 텐데요. 헤드셋 구매 예정이시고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소니 블루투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영상 제작 기준 삼십구만 천육백육십 원이며 색상은 블루, 블랙, 화이트, 실버 총 네 가지입니다. 에이치디 노이즈 캔슬링 프로세서 큐엔원으로 초당 칠백 회 실시간으로 노이즈 cancelling이 수행되어서 다양한 소음을 막아주고 더욱 선명한 프리미엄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음악을 이해하고 최적의 사운드를 들려줄 수 있도록 개발되었고 간편한 Quick Attention으로 한 번의 터치로 헤드폰을 벗지 않아도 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스피커를 통해서 내 목소리를 감지하여 통화도 깔끔하게 할 수 있고 동시에 두 개의 기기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십 분 충전 시 최대 다섯 시간 재생이 가능하고 완충 시 삼십 시간 재생이 가능하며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브리츠 Hi Fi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헤드폰 영상 제작 기준 팔만 육천삼백육십 원이며 색상은 블랙, 아이보리, 화이트 세 가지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고성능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높은 퀄리티의 사운드를 제공하고 블루투스 오 점 영 탑재로 스마트 기기, 태블릿 피씨 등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삼십팔 데시벨까지 소음을 줄여주는 에이엔씨 기술이 적용되어서 소음 없이 감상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십구 시간 재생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백이십 그램 가벼운 무게로 헤드 부분이 조절이 되어서 보관이 편리하고 overcap 헤드로 피로감이 덜하고 사운드가 주변으로 새지 않아서 어느 환경에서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티타늄 다이어프램 대형 드라이버 탑재로 언제 어디서나 웅장한 음원을 즐길 수 있고 브리츠 전용 앱으로 간편하게 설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소닉기어 뉴 에어폰 쓰리 블루투스 헤드폰 영상 제작 기준 만 구천칠백이십 원이며 색상은 블랙, 민트, 화이트 세 가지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스테레오 오디오 드라이버로 음악뿐만 아니라 게임 플레이, 영화 감상 시에도 생생하게 표현이 되고 블루투스 오 점 영 탑재로 안정적인 무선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성능 내장 마이크로 통화도 가능하며 두 시간 충전으로 최대 여덟 시간 재생이 가능하며 삼 점 오 밀리미터 케이블 사용 시 유선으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백오십삼 그램으로 가볍고 디자인이 깔끔하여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스카이핏 에이치 투 블루투스 무선 헤드셋. 영상 제작 기준 삼만 이천구백 원이며 색상은 블랙, 화이트 두 가지입니다. 백구십 그램 가벼운 무게로 안경이나 머리눌이 적으며 접이식, 길이 조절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보관 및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ssive noise cancelling으로 외부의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사십 밀리미터 사운드 드라이버로 선명하고 웅장한 음원을 제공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삼십 시간 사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일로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고 멀티 페어링으로 여러 기기와 연결이 쉽고 빠릅니다. 유무선 겸용 케이블을 제공하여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소니 블루투스 헤드셋. 영상 제작 기준 팔만 백 원이며 색상은 베이지, 블랙, 블루, 화이트 네 가지입니다. 백사십칠 그램 초경량 무게로 어린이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새로운 헤어밴드와 이어패드로 장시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사운드 출력으로 생생한 음질을 재현하고 한 번의 완충으로 오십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두 개의 기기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노이즈 감소 기능으로 개선된 마이크로 선명한 목소리를 깨끗하게 전달합니다. 직관적인 버튼으로 조작이 간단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은 블루투스 헤드셋 다섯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원하시는 기능 그리고 금액대에 따라서 합리적인 쇼핑하시면 좋겠네요. 해당 리뷰는 저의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과 댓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즐거운 쇼핑하세요. 감사합니다.